걱정하고 feel, 느껴요. 뭐를? That 이하를. 잘 봐. 그들이 만약에 deviate, 뭐야? 탈선하다, 벗어나다야. 이 단어 중요해. Deviate. 이거 밑에 별표 나와요? 그죠? 이거 적어두세요. Deviate. 탈선하다, 벗어나다. 원래 알고 있었지? 그지? 벗어난다면 어떻게 벗어나? Too far. 너무 멀리 벗어난다면 from the consensus. 그 컨센서스를 너무 멀리 벗어난다면 they, 그들은 will not be taken seriously. 진지하게 안 받아들여질까봐. 뭘로? 진중권이처럼 개그친다 저 새끼. 이렇게 받아들여질까봐 걱정을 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people, 사람들은 compete, 경쟁을 하게 돼 있거든요. 뭐를 위해서? 20대가 가장 갈구하는 게 뭡니까? 이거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Stature. 뭐예요? 위상이죠, 위상. 그죠? 여러분들 위상을 세우고 싶으신 거죠? 위상. 위상을 갈구하죠. 왜? 이게 뭐를 가져다 주니까요. 권력과 돈을 가져다 주거든요. 그러니까 위상을 갈구하죠. 우리나라 제일 위대한 수학자가 되고 싶죠. 뭐 이런 거요. 그죠? 그냥 수학이 좋은 게 아니라 그 수학으로 돈을 벌고 위상을 얻고 싶은 거죠. 그죠? 둘 다죠. 전자는 우겨야죠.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그죠? 저는 교육에 대한 열정이 넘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낙으로 열심히 수업하는 것 같죠? 난 맞아. 난 맞아. 이 새끼 비웃, 아! 이 새끼 비웃. 야, 여기 지금 2기 선배도 있고, 3기 선배도 있고, 그지? 물어봐, 얘네들한테. 새끼야, 나 증거, 산 증거들이 있잖아. 안 믿네. 어쨌든 간에. 안 믿어서 너무 좋아. 그치? 그래서 뭐가 있다. 이거 중요해. 사람들은 위상을 다퉈요. 즉, 위상을 얻으려고 다투는 거죠. 그리고 the ideas. 문제는 이거죠. 생각들은 뭐일 뿐이야. Often, 자주, just, 단지 tag along. 태그가 무슨 뜻이야? 꼬리표죠. 그냥 꼬리표로 along, 따라올 뿐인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야? 사람들이 원하는 건 실제로 위상이야. 어, 저 사람 이거 잘해. 그럼 그 사람의 실제적인 생각들, 그리고 그 생각을 말할 수 있는 용기, 그거는 그냥 부수적인 산물, 꼬리표에 불과하다는 얘기야. Tag along이야. 따라오는 거야. 봐. 올해 수특 어때요? 어렵죠? 그죠? 수준이 좀 있지 않습니까? 매년 하는 얘기야. 어쨌든 간에. 그리고 groupthink는 집단사고는요. 왜 집단사고라고 딱 나와? 방금 이런 게 PC를 형성하고 여기서 뭐가 컨센서스를 구성해서 여기서 벗어나는 사람을 타도하니까 그걸 뭐라 그래요? Groupthink죠. 이것은 cause, 유발해요. 집단들에게 cause A to B죠. 뭐 하도록 유발해? Get Locked into, 갇히도록 유발하는 거예요. 어디에? The course of action. 그들의 행동 과정에 갇히도록 유발하는 거야. 그러면서 뭐 하도록 만들어? Being 생략된 거죠. 분사구문이죠. 뭐 하도록 만들어? Being unable to explore alternatives. 대안 탐구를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왜? Because. 왜? 어느 누구도 established course야. 뭐다? Established. 명확하게 설립되어진 코스에 뭐를 제기할 수 없으니까. 의문을 제기할 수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잘 봐. 50대 60대 권위주의적인 거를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밀어냈어요. 그리고 김영삼, 노무현 때, 김대중 때 권위적이었던 거를 누가 밀어냈어요? 이명박, 박근혜가 또 밀어냈죠. 그것을 다시 누가 밀어낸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이 밀어냈죠. 그 새로운 뭐를 쌓는 거야? 정치 논리를 쌓아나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요. 계속 이런 식인 거예요. 반복해요. 뭐를 도전하지 않아, 뭐를 인정하지 않아. 권위의 의문을 갖는 것을 인정하지 않죠. 그죠? 이해가 되시죠? 생각보다 이게 쉽지 않아. 그죠? 네가 나중에 수학과 교수가 됐는데 학부생 1학년이 교수님 그건 틀린 것 같습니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선뜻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 거봐, 힘들다니까. 봐. 19살도 선뜻 못 받아들이겠잖아. 못 받아들인대잖아. 그죠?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러니까요. 고로 the more cohesive the group. 자, 그 집단에, 요 단어 중요해. 이거 무슨 뜻이야? cohesive. 응집력이 강한 거죠. 그 집단의 응집력이 강할수록, 특히 우리나라 같은 어떤 나라, 반도 안에 갇혀 사는 단일민족 국가. 그죠? 이럴수록, 그죠? 지금 중국인 죽일 놈 됐잖아. 그래서 뭐 아까 뭐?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그거 얼마나 무식한 정근대적인 말이야. 뭔지 착장 죽장이 뭐야 그게. 그죠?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어제 그 말을 듣는 순간 뭐 다시 근대로 돌아온 줄 알았어요. 어쨌든 간에. 자, more cohesive the group. 무슨 뜻이에요? 그 집단이 더 cohesive, 응집력이 강할수록, 특히 우리나라 같이 단군의 아들, 딸들. 그러면 the greater, 더 커져요. 뭐가요? 아, 뭐예요? 충동이죠. 어떤 충동이 더 커지는 거야? Of the group members, 집단 멤버들이 뭐 하려는 충동? Avoid creating any discord. 이거 뭐야? 불협화음, 불일치를 만들려는 이런 노력 자체를, 충동 자체를 어떻게 억제하고 피하려고 한단 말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결론적으로 헤겔의 변증법적인 것들이죠. 기본적으로. 왜? 새로운 시대가 오면 새로운 권위가 주를 이루죠. 그리고 다음 시대가 오면, 저는 놀란 게 우리가 그토록 우리 30, 40대들이 그토록 저주하던 논리를 지금 20대들이 신봉을 해요.
뭐 실력이면 다다, 돈이면 다다 논리가 저희 3, 40대들은 정말 저주하는 논리였거든요. 솔직히 말하면요. 그것을 위해 투쟁했거든요. 소위 말해서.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 근데 지금 20대들은 누구보다 현실적이고 누구보다 뭐예요? 자본 뭐예요? 추종적이고 누구보다 뭐예요? 실사구시적이에요. 무슨 19세기 신학자들이나 살아온 줄 알아서. 그죠? 한마디로 탁상 공부는 절대 안 하죠. 그죠? 쓸데없어. 오로지 돈. 우리 때하고도 좀 달라졌죠. 그죠? 사실 문재인을 떠받치고 있는 게 뭐예요? 지금의 3, 4, 50대들이죠. 그죠? 어떻게 보면요. 슬픈 일이죠. 자, 다음 거요. 정치가 나와서 한 거야. 오해하지 마. 자, 다음요. 자, 이제 과학 얘기야. 기쁘지? 자, 화씨 54도면 섭씨로 몇 도인지 아는 사람. 저희 늘 궁금했어요. 이거 계산법이 있거든요. 뭐 270 몇 빼고 뭐 이런 거 있잖아. 니네가 알아 뭔지? 빨리 계산해봐. 화씨 54도면 나는 화씨 54, 에?
273 아니에요? 그거 다른
그건 절대 온도 아니에요?
절대 온도, 섭씨 온도 계산할 때 273 더하고
절대 온도.
12도야, 12도? 아, 전 몰라요. 좀 무식해서. 어쨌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 말이 중요한 거죠. 어? 벌써 문법 끝난 거야, 우리? 나 지금 말해줘야지. 자.
17을 빼면 돼.
예?
네?
절대 온도야, 이게?
아니, 거기서 17을 빼면 돼요.
섭씨 온도요.
아, 여기서 17 빼면 된다고?
네.
자, 어쨌든요. 저는 뭐, 모르니까요. 그죠? 이걸 쓰기를 좋아하는 애들이 유럽에서는 요즘에 화씨다 섭씨로 다 바꿨거든요. 근데 이거를 유일하게 쓰기를 좋아하는 나라가 있어요. 어디요? 나치 애들이요. 나치 애들은 계속 화씨를 쓰더라고. 나치 어딘 줄 알죠? 도이칠란드 애들 있잖아요. 그래서 좀 굉장히 헷갈려요. 어쨌든. 자, the temperature of 54 Fahrenheit죠. 그래서 화씨 54도야. Fahrenheit. 그죠? 화씨 54도의 온도는 appears to 뭐뭐인 것 같다죠. 뭐인 것 같아? Magic threshold. 자, 이 단어 있죠. threshold가 무슨 뜻이에요? 원래 문지방이죠. 문지방. 시초점. 욕 같지만 시발점. 혹은 뭐야? 시초 이 뜻이에요. threshold는요. 원래 단어는 무슨 뜻이라고? 문지방이에요. 문지방. 그죠? 문지방 딱 넘으면 시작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시초점이죠. 그러니까 magic threshold야. 뭐다? 마법적 시작점이에요. 누구에게? 누구에게? 몇몇 종에게. 이게 무슨 얘기야? 어느 온도가 되면 어떤 종은 활동을 시작하고 뭐 이런 게 있나 보죠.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자, at the height of summer. 자, at the height.